네, 안녕하세요. 김주영의 정치탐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봄이죠. 이 행복한 봄. 여러분은 어떤 분을 기다리시나요? 저는 오늘 이 스튜디오에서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유월 일일, 작년이죠. 지방선거에서 천안시 어, 더불어민주당 시장 후보로 출마하셨던 이재관 후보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요즘에는 사람과 참여 포럼 대표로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 어떻게 지내시는지 근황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 출마하셨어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결과는 고배를 마셨다는 표현이 맞겠죠?
예, 맞습니다. 네, 떨어졌죠.
네. 아, 네.
<laughs>
<laughs> 그때 심경이 어떠셨나요?
당연히 당선되기 위해서 뛴 거죠.
네.
그렇지만 생각보다는 담담했습니다. 과정에서, 선거 과정에서 제가 부족하다는 부분, 어, 현장에서 많이 느꼈습니다.
예.
그러기 때문에, 어, 남은 기간에 또, 어, 준비하는 어떤 그런 과정이 저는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것들을 보추, 어, 채워나가기 위해서 지금 현장에 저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겸손하게 뭐 부족한 점을 많이 발견하셨다고도 말씀하셨는데, 그리고 담담하다는 말 표현에는 그래도 최선을 다한 게 아닌가라고 저는 이해가 되는데요.
예. 최선을 다했죠. 어, 그 결과에 대해서 제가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게, 사실 자기를 돌아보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지만 선거 결과만큼 자기를 정확하게 분석해 주는 것은 없다고 생각해요.
아, 네.
그것이 입체적으로 저를 평가해 준 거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을 뭐 겸손해서 이 어떤 그런 표현이 아니라 겸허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였죠.
네. 아, 네. 그러니까 이제 후보자 입장에선 그렇지만 저희로서는 아, 겸손한 표현이다라고 이해를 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 사실은 공직에 아주 오랫동안 계셨는데 어떤 계기로 정치를 도전하게 되셨죠?
저는 그 행정의 기초, 광역, 중앙부처를 두루 경험을 했거든요.
네.
그 현 정책을 개발도 해봤고 집행도 해봤습니다.
네, 네, 네.
제가 잘할 수 있는 게 저는 행정이거든요.
근데 행정과 정치 어떤 점에서 이렇게 용기를 내셨죠?
어, 그 잘할 수 있는 것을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이 그동안에는 제가 공무원이었었던 것이고, 또 정치인으로서 고향 발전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도 많은 방법 중에 저는 유용한 방법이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천안시 어떤 행정의 수장으로서 뭔가를 해보시겠다는 그런 포부를 가지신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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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프로필을 좀 간단하게 소개시켜 주세요.
저는 천안 광덕에서 태어나서 초중고를 이 천안에서 다녔거든요.
네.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 즉 그 올림픽이 있던, 있던 해죠.
네.
어, 그 해에 이제 행정고시를 통해서 이제 공직을, 예, 입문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첫 번째 근무지가 충청남도였었고, 어, 군대를 다녀옵니다.
네. 아, 네.
삼십칠 개월 동안 학사장교로 다녀왔습니다.
아,
어, 그렇게 군대를 다녀와서 첫 번째 근무했던 데가 천안군 문화공보실장이었습니다.
아, 네.
제가 청, 성환 정수장 부지에 대해서 남다르게 또 감회가 있었던 것이 천안군의 아주 오랜 숙원이었거든요.
네.
천안군 문화공보실장을 하고 난 다음에 충남도에서도 근무를 했고 또 행안부, 어, 또 그 청와대에서도 근무를 했었습니다.
네. 네. 네.
가깝게 좀 말씀드리면은 어, 대전시하고 세종시에서 이제 행정부시장을 했고요.
아, 공직으로서 아주 두루두루 경험을 하셨네요.
예, 예. 또 행안부에는 지방행정을 총괄하는 지방자치분권실장이라고 있습니다.
예.
그 자리도 했었고, 마지막으로 소청심사위원장.
네. 어, 이거는 차관급으로 알고 있는데.
예, 예, 예. 그 자리는 공무원들이 이제 징계를 받으면 억울할 때가 있거든요. 그 억울함을 호소하는 어, 그런 기관이고, 행정부에서는 최종 심판 의결 기관입니다.
아, 네. 예.
어, 이제 천안시장 후보로 출마를 해서 현재 이렇게 그
네. 현재는 뭐 하세요? <laughs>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저는 정치 지망생이죠.
네.
또 대학 강의도 지금 나가고 있고요.
아, 네.
그리고 포럼 대표도 맡으면서
네. 하, 다시 한번 그 명칭을 좀 알려주세요. 제가, 제가 학생이라.
예, 사람과 참여 포럼입니다.
예. 언제 창립하셨어요?
얼마 안 됐습니다. 이 컨셉의 기본은 지방자치입니다. 지방자치의 핵심은 주민 참여거든요.
네.
그러면 참여를 어떻게 활성화시킬 것이고 지역의 의제들을 어떻게 같이 논의해 나갈 것이냐라는 것을 다루기 위한 포럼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럼 요 사람과 참여 포럼에 몇 분이나 함께 하고 계시죠?
어, 지금 현재는 회원은 한 백오십 명 정도 되시고요.
네.
어, 주로 전문가분들을 통해서 현장에 가서 그 소리를 듣는 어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이 무엇인지를 도출하고 또 외부에 알리는 방법은 요즘 에스엔에스라든지 또 언론을 통한 기고라든지 뭐 오늘 이 자리도 사실은 한 방법일 수 있죠.
네. 네. 아, 네. 네, 네. 예, 예.
예,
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 지방자치의 발전을 위해서 뭔가를 계속 끊임없이 연구하고 계신 거네요.
그렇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 포럼에서 최근에 어떤 일을 하셨죠?
얼마 전에 지방 소멸 계속 감소되고 천안이 어, 말씀드렸던 구십오 년도에 시군이 통합됐을 때 인구가 삼십삼만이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육십팔만, 칠십만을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천안시는 계속 인구가 증가하는 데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아, 네. 유입이 돼서 증가하고 있었군요.
그런, 예, 예. 그런데 외형적으로 맞습니다.
음, 네.
그렇지만 천안도 인구가 감소하는 지역이 소멸될 위험에 처해 있는 지역이 있거든요.
어디죠?
그게 농촌 지역, 읍면 지역입니다.
아, 읍면 지역.
예, 예. 그만큼 지역의 불균형 문제가 심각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런 문제에 대해서 좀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 미리미리 대응을 해야 된다고 저는 보고, 그런 문제를 가지고 한번 포럼에서 세미나를 개최한 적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 가지 일을 하시는데 선거 후 달라진 자신의 어떤 마음이나 아니 주변 이런 게 뭐가 있을까요?
우선 많이 알아봐 주시니까요. 사실 공직자로, 공무원으로 있을 때도 공인으로서 그것도 있습니다만은 지금은 더 이제 오픈돼 있는 거죠.
네. 네.
어, 솔직히 이제 뭐 하나하나 더 조심되는 부분도 있고, 크게 달라진 부분이라고 한다면은 세상을 보고 사람들을 대하는 마음, 눈, 뭐 이런 것들이 좀 달라진 것 같습니다.
네. 아,
거창한 표현이 아니라 예전에 공무원일 때는 자기가 맡고 있는 일을 설득시키고 이해시키는 데 주안점을 대게 되는데, 어, 정치 후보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주민들이 어떤 부분에 대해서 애로를 말씀하시는 것인지 그 얘기의 어떤 내용에 경청을 하게 되는 거죠.
네. 네네. 네. 음. 아, 시민 불편 사항을 좀 더 가까이서 이해하고 바라볼 수 있게 되셨다는 말씀이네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그 해법은 또 어떤 거 없을까 같이 고민을 하게 되고, 또 그 자리에서 해법을 사실 찾기 어려운 것도 많이 있거든요.
예. 음. 네. 네네.
그러면은 또 관련된 분야의 또 전문가라든지 경험이 있던 분들의 어떤 말씀도 듣게 되더라고요.
네. 네.
예, 그런 부분이, 그런 마음과 어떤 눈이 바뀐 것이 차이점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예, 예. 그러시고. 네. 천안시를 향한 포부는 어떤 포부를 갖고 계세요?
천안은 누가 이 얘기를 하지 않더라도 천안 삼거리를 많이 떠올리지 않습니까? 어, 삼거리, 어, 그거는 사실 그 함축되어 있는 게 많습니다.
저는 솔직히 아직 앙금이 있어요. 천안 삼거리에 대해서는 이 가슴 속에.
아, 뭐 앙금은 풀으셔야죠.
네.
예.
의회에서 삭발까지 하면서 거기에 오백억이라는 재투자를 하면서 뭔가를 이렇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저는 납득이 가지 않았거든요.
예, 그거는 이제 개발의 어떤 방식에 대한 말씀이고, 천안 삼거리의 의미를 가지고 잠깐 말씀드리면은 호남과 영남과 수도권을 잇는 어, 접점이거든요.
<laughs> 네. 네. 아, 네네.
그러니까 예전에 문화의 교류라고 하면 사람의 왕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교통의 중심이라고 하는 어떤 그 의미와 또 문화의 중심이거든요.
네. 저는 교통의 중심이라는 건 참 잘 알고 있었어요.
예, 예.
근데 오늘 이제 우리 대표님을 통해서 문화의 중심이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게 되었네요.
어, 그런데 뭐 대단히 뭐 연구한 어떤 전문가의 얘기가 아니라 사람이 오고 가는 그 지역에서 문화가 형성이 되는 것이고 또 거기서 새로운 것들이 어떤 창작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예.
지역의 장점이 분명히 있거든요.
예, 예.
그런 부분들을 어떤 그게 이제 바로 천안의 정체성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런 부분들을 앞으로 살려야 되는 것이 뭐 시민들과 같이 논의도 하고 또 공감도 얻고 또 그 과정에서 컨텐츠에 대해서 서로 합의를 해 나가는 그런 과정들이 물론 필요하겠지만 어떤 그런 방향으로 천안의 미래 경쟁력을 확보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예. 아, 네.
당연히 그것들을 하기 위한 경제적인 부분들은 또 가, 가야 되는 거죠.
네.
예.
그러니까 저희 천안하면 문화할 때 흥타령 축제는 참 오랫동안 지속되어 오는 행사 중에 하나인 것 같고, 또 이제 올해부터 시작되는 K컬처라는 그것도 있는 것 같고,
예. 독립기념관하고 하는 케이컬처.
네, 대표님께서 문화에 대해서 이것보다 또 다른 어떤 걸로 발전시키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부분이 있나요?
문화는 영역이 따로 없고 경계가 따로 없거든요.
네.
저는 이런 문화의 중심지라고 하는 부분이 문화라고 하는 것이 갖는 가장 큰 핵심 가치는 창의적인 것, 창조인 것 같아요.
아, 창조.
예, 천안은 기네스에도 올랐다고 그러죠. 안서동의 그 대학교 젊은이들이 많다라고 하는 부분, 대학교가 많다, 젊은 학생들이 많다.
네. 네, 네. 네.
이 부분은 어디에서도 갖지 못한 부러운 장점이거든요.
어, 천안에 진짜 대학이 많죠.
예, 예. 그 학생들이 과연 이 지역의 어떤 그 문화 발전을 위해서 어떤 주체적으로 창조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지, 얼마를 하고 있는지
네. 근데 머물기보다는 다녀, 학교를 다녀가는 차원으로 더 많이 학생들이 있지 않나요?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꼭 그 자리에 내가 여기다 주소를 두고 생활해야만 그 지역 발전을 위해서 기여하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아, 네.
어, 하나의 어떤 외부로 비치는 모습인 것이고, 어, 실제로 이 지역을 위해서 이, 이 천안의 어떤 그 문화 창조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참여의 방법은 그 학생들한테 그런 기회를 줘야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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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은 오늘 대표님과 편안하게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육 일 지방선거 이후 어떻게 지내시는지에 대한 근황을 이야기를 나누기로 했는데요.
예.
대화를 이어가다 보니까 깊이 있는 부분을 자꾸 꺼낼 수밖에 없는 <laughs> 이런 대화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정치 계속 하실 거라는 의지를 계속 밝히셨어요.
예.
그럼 어떤 정치 하실 거예요?
어, 저는 시민들이 주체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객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주체가 돼야 된다고 해야 되고, 돼야 되고, 돼야 바로 생활정치의 구현이 아닌가.
네, 네. 네. 네.
어, 저는 어, 시민들이 중심이 되는 어떤 그 지역의 공동체 문제라든지 하는 그러한 생활정치를 꼭 한번 실현시키고 싶습니다.
네.
한마디로 한다면은 뭐 시민과 함께 하는 정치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사실은 우리 국민들이나 천안 시민도 그럴 테고 유권자들은 정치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환영하거나 잘하고 있다라고 박수를 보내기보다 불신을 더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럼 이제 야나 여나 정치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저한테 답을 구하시는 거 아니시죠?
<laughs> 네, 이거 사실은 그래도 지금 이 말씀하신 생활 정치가 되기 위해서는 시민들 깊숙이 들어가서 호응을 받고 지지를 받고 그래야지만 실현 가능하지 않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앞으로 어떤 행보를 하시겠습니까?
제가 부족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 평생을 저 공무원으로 지내다 보니 그 현장에서의 어떤 어, 그런 모습이 어, 앞으로 제가 채워나가야 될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다른 부분 채워졌거든요.
네.
어, 그러기 때문에 제 비-, 부족한 부분들을 어떻게 채워야 될 것인지 그건 시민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네.
어, 그리고 분명 만나면은 새로운 것을 얻습니다.
네.
어, 그렇게 반복된 속이지만 매일매일 새로운 것을 느끼고 또 그것이 저한테는 가장 큰 소득이 아닌가.
네. 네.
그게 쌓이면은 생활 정치를 해나가는 하나의 어떤 자산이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아, 네. 공직에 계실 때는 그래도 정말 일을 잘하시는 분이었고 이제 정치인으로서의 삶을 사는 데 있어서는 아직 구멍이 좀 있답니다, 여러분. 그 구멍을 메워서 우리 천안시를 향한 어떤 꿈을 이룰 수 있는 정치인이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들 앞으로 몇 번 정도 더 만날 거죠?
오늘 예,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네, 그때마다 이제 주제를 달리해서 우리 이제 시청자 여러분과 만날 건데요. 어떤 주제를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또 분, 음.
지방자치에도 영역이 많거든요.
네.
참여의 방법은 과연 무엇인가, 앞으로 또 공동체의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인가.
네. 기대해도 되겠죠?
아, 그러면요.
그런데 저 어렵게 하시면 안 돼요. 대학교 강의하시듯이 하면 시청자 여러분 어렵고요. 좀 편하게 풀어주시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제 강의는 쉬운 걸로 유명합니다.
네.
우리 이재관 대표님과의 시간을 기대하면서 오늘은 여러분께 여기까지 하는 걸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많은 관심 가지시고 또 발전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